예, 유인물의 72쪽, 73쪽 그 두 페이지거든요. 자, 그래서 그냥 먼저 일단은 이찬석 교수님께서 아주 명쾌한 강의를 잘 해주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이제 웨슬리의 사회적 영성이라는 측면, 이것도 오늘 그 행복이라는 김진두 총장님의 그 강의해 주셨던 내용 못지않게 좀 새롭고 그 다음에 신선한 그런 강의였던 연구였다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교무처장이나 바쁜 일을 하면서 또 아주 귀한 논문 쓴 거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게 제 전공이 아니다 보니까는 읽으면서 저도 공부 참 많이 했고요. 많은 거 좀 잘 배웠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여기서 두 페이지를 썼는데 실은 다 이찬석 교수님 발제했던 거에 대한 요약이고요. 아마도 제일 이 하이라이트는 여기였던 것 같습니다. 72쪽 맨 밑에 줄서부터 그 다음 나오는 중간까지. 여기는 제가 읽겠습니다. 이어서 저자는, 여기서 저자는 이찬석 교수님입니다. 존 웨슬리의 이 세 가지 신앙의 원칙이 어떻게 사회적 영성을 형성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 여기서 저자는 존 웨슬리의 개인적이고 실존적인 차원의 구원 질서를 사회적 차원의 구원 질서로 새롭게 해석하는 참신한 안목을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이제 개인적이고 실존적인 차원에서의 구원의 질서인 선행적 은총, 칭의, 그 다음에 성화, 그리스도인의 완전, 이거를 갖다가 그 선행적 은총, 사회적 칭의와 신생, 사회적 성화, 사회적 완전, 이런 걸로 이렇게 새롭게 개인적이고 그 다음에 실존적인 차원에서의 구원의 질서를 갖다가 사회적 변화와 관련되어져 있는, 그래서 이제 사회적 영성이라는 차원에서 이제 이것을 갖다가 좀 크게 통시적으로 이렇게 좀 품어내는 이런 그 논문의 참신함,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저자는 여기에서 개인적인 영성이 심화되고 확장되어 사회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지만 사회적 영성이 거꾸로 사회적 영성이 심화되고 확장되어 개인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이 시대 웨슬리 신학은 웨슬리와 같이 개인적인 영성에서 사회적 영성으로의 방향을 지향하면서도 동시에 사회적 영성에서 개인적 영성의 방향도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주장합니다. 여기에서 저자는 자신의 이런 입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그 웨슬리 학자죠, 콜린스의 입장을 인용합니다. 콜린스에 따르면 웨슬리 신학은 문법적으로 표현하면 either or 라기보다는 both and이며, 그런 면에서 웨슬리는 개인적 차원 그리고 사회적 차원의 영성을 양방향으로 연결시켜주는 접속적 신학자라는 사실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오늘 그 이찬석 교수님 발표하셨던 이와 같은 논지는 굉장히 참신하고 새롭다, 이렇게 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 개인적인 논찬 한 짧게 좀 읽겠습니다. 존 웨슬리의 신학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으로서 이미 충분한 완성도를 이루고 있는 저자의 논문에 다음과 같은 두 가지가 다루어진다면 훨씬 높은 완성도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봅니다. 첫 번째 제안입니다. 저자가 규정하였듯이 영성이 성령 안에서의 삶이라면, 앞에 그 서론에서 영성 개념 정의할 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렇다면 1739년 1월 1일 존 웨슬리 일기에 등장하는 페터레인의 성령 체험은 존 웨슬리의 신앙과 삶과 그리고 영성 형성에 영향을 주었다고 충분히 추측할 수 있고요. 이 다음에 곧바로 이제 에보스나 이런 데서 또 옥외 설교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웨슬리다운 이제 어떤 그 전도 운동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혹시 어떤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이제 이게 첫 번째 궁금한 거고요. 두 번째는 사회적 영성. 이번 전체 주제가 웨슬리의 그 실천 영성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오늘 모이는 전체 틀이요. 자, 그렇다면 이론적이고 규범적인 차원보다는 보다 더 좀 실천적인 차원이 좀 많이 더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좀 더 우리 시대 아까 이제 이찬석 교수님 그 중간에 여기 없었던 것 갖고도 몇 가지 그 예를 들었는데, 노예제도라든지 그 다음에 그 음식값이 비싼 이유에 대한 거란, 이건 굉장히 실천적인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당시 실천적인 거고, 우리 시대에 적용될 수 있는 어떤 웨슬리의 사회적 영성과 관련된 좋은 덕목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 이제 함께 좀 고민해 보면 어떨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귀한 호고를 통해서 소중한 배움의 기회를 주신 이찬석 교수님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서 논찬을 마치겠습니다.